자, 점점 손연재 선수 볼 연기 보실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막시멘코 다음으로 대한민국의 손연재 선수 삼 라운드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자, 이번에는 쿠드랍체바에 이어서 세계 랭킹 일 위 마문의 곤봉 연기 감상하시겠습니다.
아주 처음부터 곤봉을 굉장히 특이하게 시작을 하는군요. 이 선수는 아주 구드랍체바보다 또, 또 다른 느낌을 가진 선수예요.
예, 훨씬 더 요염하죠. <laughs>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주 유연한 마문 선수입니다.
음악의 리듬과 악센트를 움직임으로 놓치지 않고 잘 표현해야 됩니다. 곤봉의 끝을 잡고 잘 활용을 하고 있고요.
밸런스 동작도 탁월하고요.
자, 곤봉은 끝을 잡고 활용을 해야 됩니다. 어, 놓쳤습니다.
어, 마문이 오늘 실수가 꽤 나오는데요.
그래도 침착하게 확인, 자기 페이스를 유지를 해야 되겠죠? 자, 손목이 벌어지지 않게.
아, 개인종합 결선에서 마문 선수가 긴장을 좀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 쿠드랍체바보다는 성적이 현재까지는 낮은 점수인데요.
또 곤봉에서 또한 실수가 나와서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원래는 전관왕을 노려볼 만한 그 기량을 가진 선수잖아요.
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.
네. 종목별 결선에서는 금메달이 있었는데 곤봉에서 아, 참 이래서 세계선수권 어렵습니다. 정상의 선수들도 긴장을 해서 이렇게 실수가 나오니까요.
아무도 가늠할 수 없습니다.
예. 자, 전에 있었던 쿠드랍체바 십팔 점 영팔삼, 음, 볼은 십팔 점 오오공입니다.